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아주 재밌고 깨알 같으면서 또 중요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출근하시면서 그리고 아침 준비하시면서 뽕뉴스 배 딱 틀어 놓으시고 기분 좋게 하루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늦은 저녁 뽕숭아학당 정말 많은 분들이 재밌게 시청하셨을 텐데요. 뽕뉴스는 다시 한번 다시 보기를 통하여 돌려볼 만큼 너무나 재미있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이따 후반부에 다룰 얘기지만 조금 심각한 내용도 있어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재밌는 내용 먼저 말씀드려보자면 역시나 뽕뉴스가 예상한 대로 영웅님 뭐 심리적인 부분이 걱정이 되네 어쩌네 다 예고편의 낚시였습니다. 역시나 검은색 배경 위에 별들을 수놓은 영웅님의 그림은 스스로가 남들에게 빛이 되어주고 싶은 스타의 본성을 타고났다 라고 보여졌는데요. 자존감이 참 높다라는 평을 선생님에게 많이 들었는데 뽕뉴스가 도대체 이게 어떻게 이런 모습이 있었을까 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영웅님 과거 영상 뽕뉴스가 많이 다뤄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과거 무대나 행사장에서 영웅님은 무명 시절부터 한 번도 위축되거나 스스로가 불쌍하다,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하는 모습이 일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뽕뉴스는 과거 영웅님의 힘든 시절이지만 이 모습 또한 영웅님의 발전해오는 한 걸음 한 걸음이었기 때문에 역사를 알기 위해 소개해드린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역시나 정작 영웅님은 과거의 모습이 상처가 됐다던가 아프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그릇이 컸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 힘든 상황조차 당연한 과정이라 여기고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어찌 보면 우리 팬들이 오히려 영웅님을 너무 약하게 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선생님조차 이렇게 평가를 했고 영웅님 스스로도 자존감과 자신감이 탄탄하게 쌓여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걱정과 우려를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 거울 게임이라고 해서 각자가 멤버들의 흉내내는 장면이 정말 많이 나왔었죠. 자, 그런데 찬원님이 또 아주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멤버들이 영웅님에게 너무 딸랑딸랑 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을 하였는데 솔직히 찬원님 입장에서 기분이 조금 나빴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은 장난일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나는 영웅시대였었다 라고 말을 하며 나는 찐팬이야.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영웅이 형을 옆에서 보면 늘 좋고 행복해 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하는 모습에 깜짝 놀라기도 하였습니다. 형들이 저렇게 짓궂게 놀리면 기분 나빠 할 만도 한데 찬원님은 오히려 잘생기고 운동도 잘하고 키도 크고 노래도 잘하고 이렇게 쭉 영웅님에 대한 찬사를 늘어놓는 모습이, 아, 어떻게 보면 뽕뉴스보다도 더 찐팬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또 영웅님은 그 사이에 자신을 그렇게 좋아해주는 동생을 아끼고자 너무 좋은데요 라면서 악수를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죠. 이 두 사람의 우정도 정말 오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영웅님을 또 흉내낸 멤버들의 모습을 보면 한 가지 눈에 밟히는 장면이 있었죠. 바로 무엇이냐, 영웅님이 항상 뒷목을 잡고 다녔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와중에 또 핸드폰 게임을 그렇게 많이 했다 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제가 볼 때 영웅님이 목도 얇고 길게 곧게 뻗어있는 일자목이다 보니 특히나 목에 부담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과거부터 정장을 많이 입어왔던 트롯 가수 출신이다 보니 더욱더 불편함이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핸드폰 게임을 쉴 때마다 하니 당연히 목에 무리가 갔겠죠. 그래도 요즘엔 치료를 꾸준히 받아서 많이 호전되었다라고 스스로 밝혀주어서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 핸드폰 게임 참 영웅님이 좋아하는 취미생활이라 팬으로서 어떻게 할 순 없지만 조금 줄여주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예 저럴 거면 커다란 티비 화면으로 할 수 있는 게임기를 그냥 <laughs> 선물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핸드폰 게임이 조금 걱정되기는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말씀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어, 팬들 사이에서 많이 나오는 얘기는 아니지만 몇몇 분이 좀 걱정이 되었는지 아니면 불쾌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말들이 있었습니다. 김희재님이 너무 영웅님에게 막말한 거 아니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김희재님을 거울게임에서 영웅님이 흉내를 내던 중에 나왔던 장면 때문에 그러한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영웅님에게 피부가 안 좋다고 하니까 세수를 똑바로 해 라고 했다던가, 박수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고 했다던가, 이러한 말들을 보고 아마 몇몇 분이 김희재가 저렇게 얘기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식으로 좀 불쾌하셨던 것 같은데요. 음, 솔직한 마음으로 뽕뉴스가 이렇게 남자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어릴 때부터 친했던 친구들이나 군생활 때를 이렇게 비춰보면 어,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냥 남자들 사이에서 정말 흔하게 있는, 정말 흔하게 있고 친한 사이들 사이에서만 나오는 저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영웅님이 성격이 엄청 진중하지 않습니까? 낯가림도 심하고 아마 정말 김희재님하고 혹여라도 감정 트러블이 있었다면 저런 얘기도 안 합니다. 제가 볼 때 영웅님 성격은 정말 기분이 나쁘거나 이 사람은 선을 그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더 예의 있게 대하고 아예 그냥 담을 쌓을 겁니다. 장난도 안 치겠죠. 하지만 영웅님이 항상 아끼는 정동원 군이나 이찬원님 대할 때 보면 엄청 장난을 치지 않습니까? 놀리기도 하고.
그래서 김희재님 역시 그게 나쁜 뜻으로 한 말이 아니라 그 말 사는 스타일이 웃겠다 라면서 이렇게 장난으로 예능이니까 승화시켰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었고, 솔직한 말씀을 드리자면 김희재님 성격이 직언하는 스타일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나쁜 뜻이 전혀 없다는 거죠. 사람이 예를 들어서 오늘 얼굴이 너무 부어 보이는 친구를 봤을 때 어? 어제 뭐 피로했어? 뭐 아니면 요새 몸이 안 좋니? 라고 물어보고, 왜? 그러면 아, 얼굴이 조금 부은 것 같아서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 어제 잠 못 잤어? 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냥 그 정도의 수준이니까 어, 간혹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영웅님을 너무 사랑하는 분들은 이런 하나하나가 충분히 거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선생님이 해줬던 말씀 보시면 기억나실 테죠? 트롯맨들이 서로가 이미 너무나 칭찬을 하고 아끼는 모습이 잘 보여졌기 때문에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심리평가를 하는 선생님조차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있다. 칭찬하라고 말을 안 했음에도 이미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충분히 칭찬을 해주고 아끼는 모습이 여실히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김희재님 팬분들이나 또 영웅님 팬분들 중에 이렇게 두 사람이 이렇게 어, 감정 상한 게 있는 게 아니냐, 너무 막말 아니냐라는 거 좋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남자들끼리는 원래 저러고 놉니다. 원래 저러고 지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오히려 친하기 때문에 더 그런 모습이 있는 거다라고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영웅님이 우리 팬분들이나 여성분들에게 아주 매너있고 다정하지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남자들끼리 있을 때는 의외로 굉장히 남성적이고 전형적인 그냥 남자 또래 친구들과 똑같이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운동 좋아하고 웃기고 많이 떠들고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친한 사람들끼리 있을수록 저런 편한 모습이 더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뽕뉴스 생각에 조금 공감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사이좋은 트롯맨들, 또 트롯맨들을 좋아하는 우리 팬분들 서로가 또 감정 상하는 일이 있을까봐 뽕뉴스가 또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아침부터 영웅님 그리고 트롯맨들에 관련된 아주 기쁘고 좋은 내용 한번 전달해드려 봤습니다. 이따 오후와 저녁 때도 깨알 같고 중요하며 팩트 있는 내용 들고 돌아올 예정이니 나머지 두 개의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셨다가 시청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